이분은 얼굴을 이렇게 수정을 하니까 너무 이뻐. 저 우리 어르신은 원판이 워낙에 얼굴이 이쁘셔서, 예, 머리를 풍성하게 해드리고. 나는 이거 하다가 보면 나도 깜짝 놀래.
연예인인 줄 알았어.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원본하고 이게 안 돼, 막. 근데 또 이렇게 같이 갖다 놓으면 아, 그렇구나.
그렇지.
응. 좋아하셨으면 좋겠다. 세 마리 한 네 마리 정도 더한 것 같아.
어르신들 모습 사진 보정에 영호 씨네 농장에서 키운 귀뚜라미까지.
저 앞에다 내놓고
모두 60대 이상의 어르신들을 위한 힐링 체험에 사용할 준비물입니다.
자기야.
오케이.
갑시다.
눈길을 뚫고 달려간 곳은 영호 씨네가 살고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오늘은 이곳 경로당에서 체험 수업을 진행합니다.
어서 오세요.
많어, 몇 마리 돼.
살아있어?
어디 봐. 응. 저기 있어.
많아. 대여섯 마리 돼.
여기도 있고 여기 몇 마리 있어.
아, 귀뚜라미?
응.
이거는 집게벌레다.
이게 집게벌레고 얘 물장구.
아예 물장구가 이렇게 생기진 않았어. 입이 벌써 달라. 물방개는 이렇게 안 생겼어요.
그렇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타원형이 됐다고 이게.
정확하게 맞췄어요. 그리고 걔네들은 뒷다리가 노처럼 생겼어요.
예. 그래갖고 입이 이렇게 안 생겼어.
맞아, 맞아. 그래서 얘는 장수풍뎅이.
뭐예요? 장수풍뎅이.
예.
이게 집게벌레라는 거 아니야?
장수풍뎅이 크면 또 이렇구나.
아, 옛날에 집게벌레라고 했죠. 지금은 사슴벌레라고 해요.
집게벌레라고 그랬지 이거를. 아, 요거는 뭐예요?
비단. 신라시대 때부터 요거를 액세서리, 뭐 귀걸이나 목걸이 이렇게 했다고.
내가 그때 안 살아서 어떻게 알아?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아.
60대 이상 시니어들을 위한 체험은 향수라는 주제로 진행되는데요. 곤충의 소리가 안정감에 도움을 준다는 것에 착안 힐링 프로그램을 만든 겁니다.
자, 자연의 소리를 이렇게 들으면서 잠깐의 명상을 한번 가질 거예요. 한 모금 쫙 한번 드시고 입에다가 한번 당겨보세요. 아, 네. 향 좋죠.
냄새 나네.
응. 눈 한번 살짝 한번 감아볼까요? 자, 이 소리 한번 집중을 한번 해보세요. 아, 이 풀벌레 소리가 옛날에 굉장히 많이 들렸어요.
귀뚤귀뚤 찌르르르 찌르르르 듣는 것만으로도 정겨운 풀벌레 소리를 매개로 어린 시절에 행복했던 기억을 떠올리도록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프로그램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완성을 시킬 건데요. 요거 나비, 요게 진짜 나비예요. 이거 완성한 다음에 아, 나 요놈 할래 라고 얘기하면 그놈 꽂아다가 딱 해드리면 굉장히 이쁩니다.
시니어 힐링 체험의 마지막은 점토 액자를 만드는 건데요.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릴 거예요. 요거 한번 꺼내 보실게요. 요렇게 요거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손에다 놓고 이렇게 크게 하셔도 되고 작게 하셔도 되고.
머리 돌아가라고 이런 걸 시키는 거예요?
손 많이 움직이시는 맞아.
이런 거 안 해도 머리 잘 돌아가는데. 아, 이런 거 못 해본데.
어머님도 잘 만드신다.
요거 글루건을
켜서 만들면 돼요, 하나씩.
이럴 줄 알았으면 안경 갖고 올
그러게요.
아니, 뭐 한다는데 왜 안 갖고 왔어?
이렇게 검지손가락으로
못 들었지, 비가 와줘서.
오.
집중해서 만드는 모습이 참 보기 좋네요.
아니 아니요.
나비 아까 난 오렌지로
아, 맞춰놨어요? 뺏기시면 안 돼요.
요거 얘기하시는 거죠?
미리 찜해둔 나비를 확보하기 위해 서두르는데요.
이거 줘, 이거 줘.
<laughs> 여기는 꽃이 커서 여기 들어가면 날개가 찢어져서 이게 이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붙여드릴 거예요.
나비가 꽃을 보고 다 날아가는 것 같아.
네네.
꽃가루 먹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와, 이제 이거요.
네네, 알겠습니다.
너무 고상해요.
<laughs> 이렇게 꽃 날라오는 것처럼 붙여도 날라들어오는 걸로 여기가 날 것 같아요.
아, 그렇게 붙여야죠. 예, 예, 고기다.
예.
그래서 여기.
여기 이렇게. 우와, 너무 예쁘죠?
이 꽃이 날아오는 거.
글쎄.
저기가.
근데 얘는 꿀을 먹고 가는 거래 아직.
그렇지. 아이, 가는 놈도 있고 날아오는 놈도 있지.
실력이 장난 아니세요?
좋은 저기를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선물이 또 있어, 또 있어.
또 뭐야?
자, 또 드려야 될 게 또 있어요. 아, 이제 우리 회장님부터 한번 할까요? 우리 회장님은요, 제가 하다 보니까 저 소년인 줄 알았어요. 소년처럼 나왔어요. 자, 요거 위에는 기존에 있는 거, 요 뒤에 숨어 있는 게 진짜 사진입니다. 한번 보세요. 보시고 한번 보여주세요. 자, 그건 그냥 사진 한번 빼보세요. 네.
야, 한 60대 먹어 보인다.
아이고.
자, 요거 우리 어머니.
아.
옛날로 돌아갔어?
머리하고 정말.
진짜 탤런트가 따로 없네.
네.
아이 진짜.
이거는 짜잔.
아이씨, 영정사진 하려고 그랬더니 너무 이쁘게 너무 이뻐.
아, 너 이쁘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이야. 난 너무 감사해.
제가 진짜 이거 만들면서 설렜대요.
행복하고. 우리 딸이 보면 얼마나 좋아하겠어.
우리 마무리. 아, 자꾸 어디 가셔?
난 이거 내가 했어도 신기해. 내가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아, 정말이에요.
시니어들을 위한 체험을 시작한 것도 바로 이런 성취감과 행복감을 드리기 위해서인데요. 자신이 가진 재능으로 누군가에게 행복을 전하는 것. 귀농으로 찾은 영호 씨 부부의 행복입니다.